많은 차량들이 내비게이션을 믿고 농로에 갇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같은 DMD를 입력하더라도 추천된 경로와 예상 시간이 자주 다르게 나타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어느 월요일 오후, 저는 서울 강남 지역에서 KBS 여의도 출발 시 티맵과 카카오내비에 동일한 목적지를 입력했습니다. 티맵은 올림픽대로를 따라가다 반포대교 남쪽에서 우회전하도록 안내했지만 카카오내비는 현충원을 지나가는 다른 경로를 제시했습니다. 실제 소요 시간도 처음 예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티맵은 16분이 걸린다고 했지만 카카오내비는 그보다 10분 더 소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기업들 간에 제시되는 시간과 경로가 다른 걸까요? 공급업체들은 경로 추천과 예상 시간이 거리와 시간뿐만 아니라 통행료와 도로 너비와 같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어떤 기준과 요소가 더 중요하게 평가되고 어떤 비중이 부여되는지는 각 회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기술과 방향성에 따라 달라지며 이 정보는 서로 공유되지 않습니다. 때때로 내비게이션이 더 막힌 도로로 안내하는 이유는 예측 데이터가 부족해 실제 도로 상황이 실시간으로 반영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추석 때 티맵이 농로로 안내하면서 많은 운전자들이 길 막히는 경험을 한 것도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자주 사용하다 보면 그 경로를 따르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로 인해 해당 도로에 차량이 집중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데이터가 충분히 축적된 경우 내비게이션을 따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말하지만 비정상적인 상황, 예를 들어 폭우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